들리고 안 들리는 이유. 한국인이 모국어의 말을 배워가는 유아기 때 아가 예쁘다 라는 말을 엄마로부터 처음 들었을 때 뇌 속으로 소리가 전달된다. 소리를 들으면 뇌 속의 소리에 불이 켜진다. 소리에 불은 켜져도 아가, 예쁘다라는 단어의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지와 개념에 불이 켜지지 않아 뜻이 뭔지 알아들을 수 없다. 아가, 예쁘다 라는 엄마의 말에서 아가 라는 소리 단어 하나만 알아듣고 예쁘다 라는 소리 단어는 아직 무슨 말인지 모를 때 아가 라는 소리는 이미지와 개념의 전구에 불이 켜지면서 알아듣지만 예쁘다 라는 소리는 들려도 예쁘다 의 뜻은 모르는 상태를 나타낸다. 아가, 예쁘다 두 단어 모두 단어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으면 이미지와 개념의 전구에 불이 켜지면서 그 말 뜻을 알아듣는다. 글자는 아직 안 배웠으므로 글자 전구는 불이 안 켜진 상태이다. 학교에서 모국어의 글자를 배우는 시기. 아가와 예쁘다의 두 단어 모두 이미지와 개념의 전구에 불이 켜지고 글자의 전구에도 불이 켜진다. 완전 소통이 되는 것을 보여준다. 처음 듣는 영어 단어 프리티 걸 이란 단어를 들었을 때 뇌 속 상태는 영어 단어 소리에만 불이 켜지게 된다. 단어의 소리는 들리지만 그 뜻과 스펠은 모른다. 영어의 소리는 분별하여 흉내를 낼 수 있지만 그 소리가 한국어의 네트워크 동체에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경우를 말한다. 즉, 영어 단어의 소리가 한국어 네트워크에 동체화되어 기억되지 않았다는 뜻이다. 글자로 익힌 영어 단어. 영어의 소리를 배워서 익히지 않고 영어의 글자만 익혀서 모국어 네트워크 동체에 추가하는 경우 영어 소리만 제외하고 모두 불이 켜진다. 부단히 노력한 사고학습의 결과이지만 알아듣지 못한다. 이는 외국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외국 문자를 배우는 꼴이다. 소리로 익힌 영어 단어. 모국어 네트워크 동체에 영어의 소리가 네트워크로 추가된 경우 완전히 말을 알아듣고 말을 할 줄 알게 된다. 한국 사람이 10년 넘게 영어를 공부하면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는 못해도 글자는 어느 정도 읽을 수 있다.
영어로 말은 못하고 못 들어도 그래. 독해는 가능하다니 그 효율성이 정말 놀랍지 않은가? 조선시대 선비들이 중국인과 필담을 주고 받던 때로 돌아간 듯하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안타까운 상황이다. 대한민국의 토플 평균 성적은 160개국 가운데 듣기와 말하기 성적은 최하위권인 실정이다. 소리를 구할 수도 없었고 소리를 담을 녹음기도 없었고 주변의 소리를 들려줄 원어민 교사도 없었고 오직 학교 선생님과 자기 자신, 사전과 책으로만 공부해야 했던 시절. 이제는 무인 자동차가 개발되는 시대, 바둑에는 컴퓨터가 프로기사를 이기는 시대. 소리와 영상을 모두 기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요즘 IT 기술과의 접목으로 운동적 학습에 맞는 영어 학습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 가능한 시대이다. 어떻게 듣고 말하는지, 어떻게 언어가 습득되는지, 언어와 뇌의 상호작용을 연구하여 뇌를 움직이는 과학화된 획기적인 소리 영어 학습 프로그램 수다 영어.